안녕하세요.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은 로또 구백이십 회 저희 분석자료 통계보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저희는 일단 개별 번호에는 집중을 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어, 어떤 공기청정기의 필터링처럼 예상 이제 조합을, 예상 당첨 조합을 산출하는 것에 그 목적이 있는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십시오. 어, 언제나 저희가 말씀드린 거, 로또는 과학적인 분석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수동으로 찍기로 했으니까 어쨌든 과거의 당첨 번호를 활용해서 그 통계를 작성하고 그것에 따라서 번호를 찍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나 저나 이제 분석 자료를 이, 이 분석 자료를 하는 이유는 어쨌든 이렇게 정기적이고 일관된 분석 자료를 통해서 어, 로또라는 게 이제 미적중 될 때가 많겠죠. 적중이 안 될 때보다 어쨌든 적중이 됐을 때, 그 자료가 적중이 됐을 때, 어, 저희가 상위 당첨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목적이 있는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로엑스클럽 분석자료 통계보기인데요. 저희 이제 기본 분석 자료에 이제 낙첨값의 일열, 낙첨값 추천 구간, 당첨번호의 차, 다음 차 높은 번호, 높은 십 주 통계도 있고, 나, 다음 차 낮은 번호, 그 다음에 낮은 십 주 통계, 뭐 추출 패턴 일, 이, 삼 등을 활용해서 분석 자료별 중복 통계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그 번호를 베팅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지난주 한번 복기를 해보죠. 지난주 이 분석자료 통계에서는 어, 저희가 추천 뭐 가로 구간 흐름 상태는 뭐 거의 이제 번호가 이, 삼, 사 라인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가로에서는 추천을 드리기가 조금 애매하고 필터링 패턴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가로 이, 삼, 삼, 이, 삼, 사 라인 번호를 일에서 삼 값으로 필터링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안타깝게 지난주에는 요 가로 사 라인에선 출연을 하지 않았죠. 일단은 요거는 한 이 러프한 패턴이 됩니다. 일종의 러프한 패턴인데요. 이 공기청정기로 따지면 거의 뭐 필터링 값이 요런, 요런 수죠. 어, 중간 정도의 필터링 값으로 사용하는 자료고요. 가로에서는.
어, 세로에서는 그렇지는 않고요. 세로에서는 작은 필터링 값인데요. 지난주 추천드렸던 가로 일 라인, 그 다음에 삼 라인, 사 라인, 오 라인에서 요 사 라인만 빼놓고는 전부 숫자가 출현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 라인을 선택하지 않으신 분들 빼고는 그래도 괜찮았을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패턴이 하나라도 들어가 있으니까요. 자, 요번 주는 어, 보시면 번호는 이렇게 되고요. 일단 가로, 가로 이 라인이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로, 가로에서는 이 라인 정도 여기가 조금 어, 숫자가 그나마 적죠. 그래서 뭐 일에서 이 값 정도 필터링 해보시는 거 추천 한번 드려보고요. 요 흐름을 보면 가로 이, 삼, 사에서 거의 대부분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이빨 빠지듯이 빠지는 구간이 있을 수는 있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었고요. 어쨌든 요 오, 육 라인이나 뭐 일 라인에서도 가끔씩 나오기는 합니다. 근데 흐름을 잘 봐야 돼요. 지금은 약간 요렇게 요렇게 어 뭐랄까 요, 요쪽 편으로, 그러니까 위로 뭉쳐진 상태로 요렇게 나오고 있는 흐름처럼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지금 뭐 일 라인도 어떻게 보면은 베팅을 한번 해볼 거는 같은데, 어쨌든 가로에서는 저희가 이 필터링 값으로 사용을 하고 세로에서 일단은 어 좀 더 핵심 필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니까 어 가로는 이 라인, 삼 라인, 사 라인을 뭐 필터링, 적절한 필터링 값에 의해서 필터링 해 보시는 걸 뭐, 어 참고해 보시고요. 일단 그 세로 라인을 더 추천을 드립니다. 세로 라인은 지금 흐름을 보시면 일 라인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두 번 나오고 한 번 안 나오고, 아, 이렇게 두 번 안 나오고 한 번 안 나오고 한 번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라인은 약간 지금 빠져 있죠. 두 개 안 나오고 두 개 안 나오고, 이런 상태에서 조금은 추천을 드리긴 애매하고, 요거를 이제 구백십사 회 라인으로 딱 끊어서 보면 약간 지금 삼, 사, 삼, 사, 오 라인이 조금 추천을 드리는 라인입니다. 물론 사 라인은 지난주에 안 나오긴 했는데요. 어, 어쨌든 일 라인과 삼, 사, 오 라인 흐름을 요렇게 보시고 이 번호에서 한번 선택을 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일 라인 번호, 그 다음에 삼 라인 번호, 사 라인 번호, 오 라인 번호. 이 중에서 이걸 다 선택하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이 중에서 한두 개만 선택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뭐 일단은 사 라인이 지난주에 안 나왔기 때문에 사 라인 번호 요거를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것도 뭐 추천을 드리고, 어쨌든 이 세로 흐름에 따라서 한번 여러분들이 한두 라인만 선택해서 베팅을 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단위 주간 출연 횟수 분석 통계를 가지고 분석 자료별 중복 통계를 작성했습니다. 삼 주, 오 주, 십 주, 십오 주, 이십 주, 이십오 주 저희가 베팅하는 구간에 있는 번호들을 통계 작성한 거고요. 지난주에 보면 지난주에 어, 저희가 가로에서는 영 라인과 일 라인, 여기는 번호가 많기 때문에 매번 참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필터링 값으로 꼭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로에서 삼 라인도 한 번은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게 이제 추세상 나올 것 같아서 일단은 추천을 드렸는데, 어쨌든 가로 라인은 필터링 값으로 사용하시는, 그러니까 러프한 필터링 값으로 사용해 보시는 거고, 핵심은 세로 라인에서 이제 좀 맞아야 될 것 같습니다. 세로 라인에서 당첨이 많이 나와줘야 될 것 같고, 지난주에는 저희가 추천드린 일 라인, 이 라인, 삼 라인에서 모두 번호가 출연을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요 팔 라인과 십일 라인도 요 두 개를 합쳐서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요. 왜 번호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네 수 정도는 돼야 필터링을, 핵심 필터링 뭐 일에서 이 값을 쓰더라도 어쨌든 이렇게 보면 팔 라인과 십일 라인 이렇게 합친 것으로 보면 사십이 번이 출연을 해주면서 어, 어쨌든 요 필터도 맞은 것 같습니다. 자, 요 흐름을 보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세로 라인에서는 일, 이, 삼 흐름이 강하고요. 여기는 지금 강하기 때문에 계속 가져가야 됩니다. 그리고 요번 주에는 육 라인과 십일 라인을 좀 보조적으로 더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서 구백십사 회에서 싹 끊어서 보면 요 육 라인과 십일 라인이 조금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요번 주 번호를 한번 볼까요? 요번 주 번호를 보면 일, 이, 삼 라인은 세로에서는 무조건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가로에서는 일, 아, 영 라인, 일 라인, 이 라인은 이제 필터링 값으로, 러프한 필터링 값으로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요 가로에서 보면 지금 이 라인 번호가 지금 삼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죠. 요 이 라인 번호 한번 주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요 이 라인 번호가 지금 대상수가 조금은 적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 값도 참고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세로 라인에선 요 육 번과 십일 라인은 보조적으로 한번 참고를 해 보십시오. 육 번 라인과 십일 라인 이렇게 네 수죠. 네 수. 이 중에서 한 수 정도 출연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일, 이, 삼 라인은 이 중에서 한 수는, 한 라인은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조적으로 육 라인과 십일 라인 정도, 아니면 가로 이 라인 정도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 흐름을 보시고, 어, 베팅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조금 음, 저희는 개별 번호로 집중하기보다는 그런 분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조합기를 가지고 필터링하는 거를 우선으로 하기 때문에 조금 그렇고요. 여러분들은 아마 개별 번호로 아, 예상수면 예상수, 뭐 예상수 스무 개, 예상수 삼십 개 뭐 이렇게 알려주시길 바라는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거는 제가 백 번이고 천 번이고 제 나름대로 분석을 해보면 이건 꾸준하게 맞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 분석 자체가 꾸준하게 맞을 수가 없고요. 어, 그런 것들이 제가 분석하면서 이제 자료를 모으고 한 게 다음 차 궁합수나 뭐 추출 패턴, 산출 번호들 이런 것들 보시면 가끔 가다가 사 점 오 개, 다섯 개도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열 몇 수에 뭐 다섯 개 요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됩니다. 평소에는 뭐 안 나올 때도 있고, 나올 때는 한두 개 나올 때도 있고, 또 나올 때는 네 개도 나오고, 또 어쩔 때는 다섯 개도 나오는 그런 패턴들이 여러 가지가 제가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 분석을 한 자료들인데요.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분석을 한다 해도 그런 패턴을 띌 겁니다. 어쨌든 제가 예상수 뭐 스무 수를 알려드린다 해도 어쩔 때는 안 나올, 아예 안 나올 때도 있고, 어쩔 때는 한두 수 나올 때도 있고, 또 어쩔 때는 세 수, 네 수, 뭐 다섯 수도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될 텐데 결국은 그게 일관된 분석이 될 수가 없어요. 들쑥날쑥 할 수밖에 없고, 제가 자꾸 개별 번호에 집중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 개별 번호를 집중하게 되면 어, 맨날 도돌이표예요. 여러분들 해보셔서 알겠지만 도돌이표, 그러니까 정확하게 뭐 어쩌다 오 등, 어쩌다 사 등 뭐 이렇게는 할 수 있지만 상위 당첨의 가능성은 거의 없다시피 한 경우가 생겨버립니다. 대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개별 번호를 포기하고 예상 당첨 조합을 산출하는데 이런 자료들을 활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도 이 자료를 보실 때 이런 관점에서 봐주셔야 돼요. 그렇게 봐주셔야 조금 이해하시기 편하게 했습니다. 자, 아무튼 저희 요번 주 또 통계 자료 보기, 또 통계 보기 이렇게 영상 맞춰보도록 하고요. 어, 저는 또 다른 분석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통계 보기 자료에서 많은 당첨 번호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